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고요. 제가 오늘의 영상에서 딱 요 한마디 남기고 가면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연쇄 처방이라고도 하거든요. 뇌하수체나 우리 시상하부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약물과는 상관이 없는지를 꼭 점검을 하셔야만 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약국이 즐거워지는 시간에 여러분의 단골 약사 이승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어르신을 주인공으로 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사실 제가 재작년부터 한 일 년 정도 이제 공부를 해서 그 노인 약료 전문가 과정을 수료를 마쳤어요. 근데 이게 이제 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약사님들이 이 고령화 사회에 있어서 노인들의 올바른 약물 사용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정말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약국이 대학병원 앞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성질환을 앓고 계시는 이제 어르신들이 대부분인데, 내가 어떤 약을 먹고 있고 왜 이때 먹어야 되는지, 언제까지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노인 약료에 있어서 이제 핵심되는 내용들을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수명은 길어졌는데 질환은 많아졌어요. 물론 이제 더 오래 살다 보니까 내가 더 겪어야 되고 맞닥뜨려야 되는 질환도 다양해진 거고, 오래 살다 보니까 같은 약을 먹어야 되는 기간도 정말 더 갈수록 길어진다고 봐야 되는 거죠. 노인의 이제 팔 퍼센트가 병원을 두 군데 이상을 다니고 있고, 또 삼십육 퍼센트는 다섯 가지 이상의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실제 우리나라 노인들이 이제 복용하는 약물의 개수를 살펴보니까 입원 환자의 경우에는 평균 열여덟 개, 또 외래 환자의 경우에는 평균 여섯 가지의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고 해요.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나이가 들면서 여러 가지 신체 기능이 떨어져서 질병이 생기기도 하는데, 약이라는 게 우리 몸에 들어가서 약의 일대기라고 할 수 있는 뭐 흡수되고 조직에 분포가 돼서 또 독성이 없는 물질로 바뀌는 대사를 거쳐서 몸 밖으로 나가기까지 이 배설의 과정이 약의 일대기인데요. 삼, 사십 대의 몸과 지금의 내 몸이 달라서 약이 똑같이 들어가지만 약물의 일생이 달라질 수 있고 그게 나한테 끼치는 영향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걸 우리는 꼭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 특히나 젊은 성인들에 비해서 여러 가지 약물을 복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 더욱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제 한 연구에 따르면 두 가지 약물을 복용했을 때 한 가지 약물을 먹는 거에 비해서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십삼 퍼센트 증가한다고 해요. 그럼 네 가지 약물을 복용할 때는 그 전에 비해서 삼십팔 퍼센트, 또 일곱 가지 약물을 복용할 때는 무려 팔십이 퍼센트까지 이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늘어난다고 하니까 더더군다나 이 노인들 같은 경우에 몸의 생리학적인 변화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꼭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이상의 약물을 내가 복용하고 있다, 그런 어르신들이라면 내 몸에 일어나는 변화, 특히 부작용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노인 약료에 있어서의 가장 핵심 원칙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노인에게 나타나는 새로운 증상은 다르게 입증될 때까지 약물 부작용으로 간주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고요. 제가 오늘의 영상에서 딱 요 한마디 남기고 가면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실제로 약물 부작용 때문에 새로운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걸 인지하지 못한 경우에 약이 하나 늘어요. 이 약물로 인해서 또 다른 부작용이 생기고 또 그 약 때문에 또 다른 부작용이 생기고, 이런 악순환들이 특히 노인들에게서 잘 생긴다라는 거죠. 이런 일련의 상황들을 이제 연쇄 처방이라고도 하거든요. 드문 경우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기억력이 깜빡깜빡하는 것 같아. 그 신경과를 가서 알츠하이머로 처방을 받았어요. 근데 이 치매약을 먹다 보니까 내가 요실금이 생겼네. 그래서 이제 비뇨기과를 가서 요실금 약을 먹습니다. 요실금 약을 먹다 보니까 가슴이 두근거려. 또 변비가 생겼어. 변비약을 추가하고 또 순환기내과를 방문을 합니다. 막 이런 과정들, 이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약을 복용하는 중에 생기는 나의 이상 반응, 특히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생겼다, 사소하더라도 지체 없이 의사나 약사와 상의를 하셔서 어, 지금 생기는 몸의 증상들과 변화가 약물과는 상관이 없는지를 꼭 점검을 하셔야만 합니다. 어르신들이 또 자주 하시는 잘못된 이제 약물 복용법 습관들에 대해서 이제 한 세 가지만 제가 짚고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는요, 약을 서로 나눠 드시면 안 돼요. 주변 어르신들 보면 아픈 데가 다 또 비슷비슷하거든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희가 이제 식욕 촉진제라고 어르신들, 특히 이제 암 환자분들이요, 항암제 받으면 여러 가지 부작용 중에 하나가 체력도 떨어지면서 입맛이 그렇게 없거든요. 그걸 먹으면 이제 입맛도 잘 나고 또 이제 조금 살도 조금 찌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보약 같은 거죠. 또 서울 가서 받아온 좋은 약이라고 이렇게 또 나눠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참 이게 너무 위험한 거죠. 전혀 상관없는 분들이 드셨어요. 근데 나도 모르게 뇌하수체나 우리 시상하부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게 뇌가 고장날 수도 있고 신호 전달이 안 될 수도 있고 호르몬의 교란이 올 수도 있고 이런데, 우리가 그런 거 전혀 생각 안 하고 이 약 먹으면 입맛도 돋고 살도 찌고 보약 같은 거다 이렇게 전해지는 경우들이 실제로 있었어요. 복용하고 계시는 약, 병원에서 받으신 약을 나눠 드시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마음대로 잘라 드시면 안 돼요. 아, 이것도 좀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 어르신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나이가 들면서 연하곤란이 와요. 잘 삼키기가 어렵다 그러세요. 먹긴 먹어야겠는데 힘드니까 이제 뭐 식가위 같은 걸로 잘라 드시는 거죠. 과학적으로 설계가 된 약들은 잘라버리면 그 설계가 깨지기 때문에 부작용이 생기고 효과를 또 망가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거 못 삼키겠다 하는 거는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 약사들이 뭔가 이제 비슷한 약인데 좀 크기가 작은 약으로 바꿔본다거나 아니면 자를 수 있는 약은 잘라본다거나 또는 대체할 수 있는 가루약이나 물약이 있는지 찾아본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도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말씀을 하셔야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요. 마음대로 약을 중단하거나 빼서는 안 돼요. 약을 이제 빼놓고 드시는 이유 딱 세 가지 정도더라고요. 첫 번째는 일단 약이 싫어요. 약을 먹어야 되는 건 알겠지만 약만 보면 지긋지긋하고 거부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의사 모르게 좀 안 먹어봐도 보고 이런 했는데 어? 육 개월 있다 검사를 받았는데 멀쩡하네. 그러니까 아, 빼먹어도 되겠구나. 근데 꼭 이런 분들이 병원 예약날 앞두고 한 달은 잘 챙겨 드시거든요. <laughs> 근데 집에 가셔갖고 한 다섯 달은 막 까먹고 그냥 맘대로 드시다가 그래서 내가 죄책감이 있으니까 한 달은 또 잘 챙겨 드시고 오세요. 근데 보세요. 혈압약이나 당뇨약은요, 그때그때 드셔서 잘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바짝 잘 드시면 결과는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혈압약, 당뇨약 드시는 이유는요, 혈관 질환을 막기 위해서거든요. 근데 혈압약과 당뇨약을 잘 안 챙겨 드시면 그날 그날 혈압과 당뇨에 이제 혈당이 문제가 생기죠. 그 점점의 순간들, 혈압이 높았던 순간들, 혈당이 조절이 안 됐던 그 점점의 순간들이 모여서 우리가 혈관이 변형이 되고 질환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어르신들이 효과가 없대요. 근데 이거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게 약마다 내가 스스로 체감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약이 있고 없는 약이 있고, 또 스스로 체감할 수 있는 효과가 약을 복용하고 나서 한 달 뒤에 나타나는 약이 있고 두 달 뒤, 길게는 석 달 뒤에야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는 약이 있어요. 그런 경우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요, 부작용 때문에 중단을 하세요. 내가 이 약을 먹고 났는데 이런 부작용이 생겨서 속이 정말 아파서 못 먹겠어. 임의로 중단을 하는 거죠. 근데 약에 따라서 임의로 중단을 했을 때는 기저질환을 굉장히 악화시킬 수 있는 리바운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냥 먹기 전보다 더 나빠지는 거예요. 그런 증상을 유발할 수 있는 약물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중단하시면 안 되고, 부작용이 나타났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내가 이거를 끊어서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를 약사나 의사와 상의를 하셔야만 합니다.
어르신들의 안전한 약물의 복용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해결책이 있어요. 단 한 가지 해결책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바로 단골 약국을 만드는 거예요. 제가 이 약제실을 시작하게 된 계기이기도 하고요. 최종 목표이기도 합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면서 솔직히 그 병원 근처의 약국을 가셔야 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한 군데 약국만 이용하시는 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내가 잘 찾는 약국이 있어야 되고 또 여러 군데서 받으시는 약물을 다 아울러 상담할 수 있는 약사나 그리고 단골 병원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내가 어느 약국에서 무슨 약을 먹었는지 다른 약사가 어딜 가든 알아주면 좋겠는데 지금 시스템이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개인정보보호법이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래서 의사나 약사가 환자가 말을 해주지 않은 이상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단골 약국, 단골 약사, 또 단골 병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네, 약물을 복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이제 용법 용량을 지키셔야겠죠. 근데 용법 용량을 지키기에는 방법이나 이런 게 굉장히 어렵고 까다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매일 먹는 약도 언제 먹었나 헛갈리기도 하고, 그래서 약물이 여러 가지가 있을 때는요, 약물을 한 군데 보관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본인만의 방법으로 뭔가 약물 케이스를 활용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달력에 조금 붙여 놓으신다거나 아침, 점심, 저녁 이제 약국에 얘기하셔서 잘 보이는 방법으로 포장 형태를 요구를 하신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이제 활용을 하셔서 용법 용량만큼은 반드시 지키도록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것저것 이제 부작용이 나타났을 때 또는 나한테 또 새로운 변화가 나타났을 때 상담을 하려고 약국에 갔는데 얘기를 하려고 보면은 깜빡하신대요. 아, 뭐지 뭐지? 당연히 그렇겠죠. 이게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다다다다 외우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 어르신들을 위해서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게 복약 수첩입니다. 그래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요, 이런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올바르게 약물 복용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르신 건강지킴이 복약 수첩을 만들어서 배포하기도 했어요. 자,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제 여기를 안에 보면요, 간단하게 인적사항과 또 병력과 약력을 적는 란이 있어요. 어떤 약을 언제 시작을 해서 어떻게 먹고 있는지, 그리고 중간에 변화가 있었으면 그때만 좀 체크를 해주셔서 어떤 변화가 언제 있었고 그런 것도 다 기록을 해놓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뭐 혈압이나 혈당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혈액 검사 결과를 기록할 수 있는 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첩 하나만 갖고 계시면 이제 내가 어느 병원에 간들 또 새로운 어느 약국에 간들 요거 딱 보여주시면 아, 나에 대해서 뭔가 여러 가지를 파악할 수 있는 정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쉽게 지금 현재 배포하고 있진 않지만 식약처 홈페이지에 가시면 이 자료를 다운받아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꼭 이런 형식이 아니더라도 이런 간단한 수첩 같은 거는 꼭 갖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머지않아 금방 초고령화 사회로 들어갈 텐데요. 노인 인구가 계속 증가를 하면서 이에 따라서 진료비 역시 굉장히 치솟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이죠. 이천십구 년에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에 대한 진료비가 전체 진료비의 사십일 점 사 퍼센트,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해요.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약을 피해갈 수 없다면 그거를 내 몸에 안전하게 올바르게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단골 약국을 하나 만드셔가지고요. 어, 한 번에 그치는 게 아니라 내 건강과 내가 먹고 있는 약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상담을 해가시면서 건강을 지켜가시고 약을 좀 안전하게 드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건강은 정말 작은 습관에서 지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약물을 복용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건강하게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 단골 약사도 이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의 단골 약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